할렐루야. 오늘 이교구 어, 헌신 예배로 주관 예배로 이제 드리게 되니까 어, 어떻게 알고 고등학생들이 와서 좀 축하를 해주고 있고 막 그렇습니다. 아, 아주 오늘 어, 진정한 변화라는 말씀을 갖고 이 돌감람나무, 감람, 참감람나무에 대한 아, 성경의 말씀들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는 우리 자신이 하나님께 대하여 신앙생활을 할 때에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따라갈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이십이 절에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신앙이 무너지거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릴 경우에는 하나님의 준엄하심이 우리를 쳐서 우리가 하나님께부터 온전히 붙어 있든지 아니면 나가 떨어지든지 이렇게 되지만, 그러나 온전히 하나님 뜻 안에 있을 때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축복을 받아 누리고 살아가려면 우리의 의지보다는 하나님의 의지를 먼저 생각하는 모습이 우리 속에 가득해야 합니다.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 팔십 년도 개그인데요. 람보와 코만도의 이야기입니다. 이 람보와 코만도가 하루는 사막을 여행하다가 이 그 식인종 원주민들에게 붙잡혔습니다. 이 식인종 원주민들에게 붙잡혀서 살려달라고 막 빌기 시작해요. 이 람보와 코만도가 살려달라고 막 이야기하니까 족장이 예, 그러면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 테니까 저기 어디쯤 가면 그 개살구가 있으니까 그 개살구 나무에서 개살구 다섯 개를 따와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람보가 먼저 이제 쏜살같이 달려갑니다. 달려가서 이제 개살구를 다섯 개를 탁 따서 돌아오는 길에 보니까 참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개살구보다는 참외를 갖고 가면 더 살려주지 않겠나 생각하고 개살구 세 개를 버리고 참외 두 개를 에, 땄습니다. 수학 시간 아니에요. 개살기, 개살구 두 개를 버리, 아, 두, 두 개, 두, 세.
세 개를 버리고 두 개를 땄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나게 들고 오는데 보니까 이번에는 보니까 수박이 아주 어, 튼실하게 열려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박을 이제 하나를 더 따서 다섯 개를 가지고 이제 열심히, 그러면 개살구 두 개, 참외 두 개, 수박 하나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들고 족장에게 딱 왔더니 이 족장이 좋아하기는커녕 놀래는 겁니다. 왜 놀래냐 하면 그 따온 열매를 항문에다가 집어넣으라는 거예요. 좀 우리 뭐 좀 식사하신 게 좀 껄끄럽습니까? 이 엉덩이에 집어넣으라는 거예요. 이 웃긴 이야기입니다. 제 이야기가 아니고. 이렇게 집어넣으라고 얘기하니까 개살구는 잘 들어간 거예요. 그게 참외는 어떻게 해도 이게 참 힘들잖아요. 그게 추장이 알려주기를 방법이 있다. 엉, 점프를 해서 붕 떴다가 앉으면서 넣으면 들어갈 거다 해서 이제 점프를 해서 겨우 람보가 두 개를 집어넣었어요. 근데 이제 수박이 나왔지 않습니까? 이 수박은 어떻게 해야 돼? 이게 이렇게 막 난감해하고 있으니까 이제 추장이 할 수 없다. 저, 어, 저기 절벽 한 오 미터 정도 되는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면서 어, 엉, 땅에 닿으면서 넣으면 된다 해서 이제 뛰어내리라고 가르쳐 준 거예요. 그래서 람보가 이제 그 수박을 들고 인상을 찡그리면서 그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려고 탁 보고 있는데 람보가, 아니 코만도가 수박 다섯 개를 들고 좋다고 <laughs> 들고 오는 겁니다. 아, 무슨 재밌는 이야기이긴 합니다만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린 이유는 우리는 사실 신앙하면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의 생각이 원래 본질보다 더 앞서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참뜻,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그 의미를 새기기보다는 우리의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주관에 따라서 아, 개살구보다는 참외가 낫겠지, 참외보다는 수박이 낫겠지 하는 생각을 가질 때가 많다는 것이죠. 어찌 보면 개살구보다는 수박이 당연히 낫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과 방법에 따라서는 이것이 참다운 모습이라고 말할 수 없는 부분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성경의 본문으로 돌아와서 오늘 성경에 보면 이 참 감람나무가 있는데요. 이 돌감람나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돌감람나무를 이제 가지를 잘라다가 참 감람나무 원 가지에, 원 기둥의 가지를 잘라내고 그것은 버려버리고 돌감람나무를 접을 붙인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한 이야기가 그 이십오 절부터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참 감람나무는 이 이스라엘 백성을 의미하고 이 돌감람나무는 이방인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성경의 핵심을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이 원가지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그들이 하나님의 원뜻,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길로 가지 아니하고 자신들의 생각에 치우쳐서 가는 그 길로 따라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버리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버리시고 온전히 이 이방인들을 어, 가져다가 그 참 감람나무의 가지에 접을 붙여서 이제 열매를 맺게 한다. 이런 말씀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여기 보면 이십사 절에 보면요. 내가 원 돌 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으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의지대로 살아가지 않으면 정말 진정 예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믿고 삽니다라고 말하기에 부끄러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들 이제 오래, 저도 이제 거의 이제 여섯 살 때인가요? 제가 한 다섯 살 때인가? 그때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시작했는데요. 어, 제가 정신 차리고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더라고 얘기를 말씀을 드렸죠. 교회를 다니고 있더라고 어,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오랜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신앙에 대한 매너리즘에 빠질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을 생각하기보다는 내 타성에 젖어서, 내 관성에 젖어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주일날 신앙생활을 해왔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지 하는 막연한 마음으로 어, 신앙을 할 때도 더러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우리의 모습에서 진정한 변화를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참 감람나무의 진액을 받아서 우리도 본성을 거슬러 돌감람나무였던 우리가, 본래는 진노의 자식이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로 인해서 구원의 은혜 가운데 온전히 들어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오늘 말씀에 조금 의문을 가져볼 필요가 있는 것이 뭐냐면, 사실 이 우리는 취미로 다 농사를 좀 조금씩 짓잖아요, 그죠? 아니신가요? 그래서 접붙임에 대해서 조금 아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흔히들 접을 붙일 때는 오늘 성경에는 참 감람나무에다가 돌감람나무 가지를 접을 붙였어요. 원래 접, 접을 붙일 때 이렇게 하나요? 이렇게 하지 않죠. 원래 접을 붙일 때는 좋지 않은 열매를 맺는 가지에다가 좋은 열매 맺는 가지 순이나 가지를 접을 붙입니다. 맞죠? 이것이 통상적인 접붙임의 방법이에요. 이렇게 접을 붙여야 정말 좋은 감, 감나무를 예를 들자면 좋은 감이 열릴 수가 있습니다. 땡감나무 가지에다가 참감나무 가지를 접을 붙여야 이 참감나무 열매가 맺힌다는 거죠. 그러니까 좋지 못한 열매 맺는 가지에다가 좋지 않은 열매 맺는, 좀 거꾸로 얘기했는데, 좋지 않은 열매 맺는 그 원줄기에다가 좋은 열매 맺는 가지를 붙여야 됩니다. 근데 오늘은 성경에서 거꾸로 이야기하고 있죠. 참 감람나무 가지, 그러니까 좋은 열매 맺는 가지 뿌리와 그 기둥에다가 좋지 않은 열매 맺는 돌 감람나무 가지를 접을 붙입니다. 근데 이것이 맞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 성경이 참 이상한 부분들이 더러 나오기도 하지요. 그래서 이, 이 여러 가지 뭐 의견도 있는데요. 사실 놀랍게도 모든 어, 나무들은 이 접을 붙일 때 좋지 않은 열매 맺는 기둥에다가 가지 잘 좋은 열매 맺는 가지를 붙여야 열매를 좋은 열매를 맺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이 올리브 나무라고 하는 감람나무만 유독 감람나무만 이 돌감람나무 가지를 접을 붙이면 참 감람나무의 그 진액을 받아서 이 돌감람나무였던 그 돌감람나무 가지가 본성을 완전히 거슬러서 가지 자체가 이제 좋은 열매 맺는 가지로 바뀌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이것이 하나님의 은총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감람나무에 많이 비유하기도 하고, 어, 기도하실 때 그 어, 감람, 감림산 그 감람나무가 많은 그 산에서 기도하기도 하셨죠. 이것과 관련해서 감람나무는 올리브나무라고 우리가 알고 있죠. 이 올리브나무는 성경의 많은 부분에 그 기록이 있는데요. 사사기 구 장 구 절에는 이 감람나무 기름을 가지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영화롭게 한다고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이십구 장 이십삼 절에는 요리용으로, 또 어, 시편 이십삼 장 오 절, 마태복음 육 장 십칠 절에는 몸, 몸 또는 머리에 바르는 기름으로 어, 사용하기도 하고요. 상처에 바르는 약재로 누가복음 십 장 삼십사 절, 또 어, 등잔유로 민수기 사 장 구 절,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 절, 이렇게 등등 목재로 사용하는 어떤 나무, 이런 나무에도 이 감람나무는 아주 귀한 나무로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귀한 나무가 원래 본성을 참 감람나무에 돌감람나무였던 그 가지를 붙이면 이 돌감람나무가 본성이 완전히 바뀌어가지고 참 감람나무가 되어서 좋은 열매를 맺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것이 이제 모든 돌감람나무를 다 접을 붙인다고 해서 참 감람나무의 열매를 맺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나무를 접을 붙여야 하냐면, 이 원래는 참 감람나무였는데 이 감람나무의 특징은 포도나무하고도 참 매우 유사합니다. 포도나무도 이 사람이 가꾸어 주지 않으면 들포도가 되지 않습니까? 이 감람나무도 마찬가지예요. 감람나무도 원래는 참감람나무였던 그 감람나무가 이 밖에 이 버려진, 그러니까 농부의 손에 의해서 가꾸어지지 않으면 그 감람나무가 볼품없는 열매가 맺히는 나무로 전락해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들에서 그냥 아무렇게 허드름하게 자라는 그런 돌감람나무가 되어버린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원래는 참감람나무의 본성을 갖고 있었는데 그것이 농부에 의해서 가꾸어지지 않고 다듬어지지 않다 보니까 돌감람나무가 되어버린 그 감람나무 가지를 꺾어다가 참감람나무의 가지에 접을 붙이게 되면 원래의 본성을 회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 그 삶의 신앙의 모습과도 매우 유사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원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였으나 우리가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죠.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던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의 자녀로 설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비로소 우리는 우리의 본성이 원래는 진노의 자식이었던 우리가 본성을 거슬러서 완전한 참다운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것도 아니요, 우리의 의지로 우리의 지식으로 되는 것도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총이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 이교구 주간 예배로 드리게 되는데요. 어, 저는 어렸을 때에 제가 초등학교를 들어가서부터 글을 이제 알기 시작한 이후부터는 저희 어머니가 꼭꼭 저를 데리고 구역 예배를 참석하셨어요. 그래서 구역 예배 드리러 가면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제가. 왜냐하면 구역 예배 드리러 가면 성경을 읽거든요. 떠듬떠듬 거리지만 글자를 배워가지고 그 배운 것이 읽고 싶은 욕망이, 더군다나 성경을 읽는다는 그 욕망이 너무나도 강했던 터라 성경 읽으라 하면 좋아가지고 내 순서 오기만을 기다리는 거예요. 다. 그래서 구역 예배 드리러 가면 저는 어 제가 거의 자발적으로 따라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역 예배를 드리면 정말 좋았습니다. 왜 좋았는고 하니 거기 있는 많은 권사님, 집사님들이 아이고 저걸 언제 컸다고 성경도 다 읽고 그러노 이러면서 칭찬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좋아가지고 막 이렇게 따라갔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지금 이제 이십일 세기를 살고 있는 지금 시대는 사실 구역 예배가 많이 약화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 제가 어릴 때 신앙생활에 어떤 정말 어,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정말 친교의 장이었던 가장 아름다운 곳이 바로 구역 예배였습니다. 근데 구역 예배를 통해서 정말 어, 많은 사람들과 좋은 어떤 말들, 칭찬의 말들과 어, 유대관계가 좋아지고 끈끈해지고 또 어, 음식을 싸서 가서 같이 그 음식을 나눠 먹고 이런 일들이 제게 너무 좋았어요. 저는 그때도 굉장히 가난했기 때문에 쿠키 같은 거 가져오면 그거 먹는 재미로도 굉장히 많이 갔었거든요. 근데 그런 어떤 모습들이 지금 점점 이렇게 약화되어 있는 그런 모습들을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새빛교회는 구역 예배가 그나마 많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어, 초신자가 혹은 새가족이 왔을 때에 혹은 신앙적으로 흔들리는 사람들이 구역 예배를 통해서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신앙으로 발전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구역 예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구역 예배를 어, 하나님이 주시는 이 진액을, 어, 참다운 감람나무 진액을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어떤 모습이라고 생각하시고 구역 예배 드리는데 사명을 갖고 어, 구역 예배를 드리시면 상당히 목회자로서 바라보는 관점이긴 하겠습니다만, 목사님은 안 드리니까 그럴 수도 말할 뭐 있겠죠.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어, 정말 구역 예배를 통해서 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매우 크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이 연사 강력히 강조합니다. <laughs> 여러분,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말씀이, 담임 목사님의 그 귀한 말씀이 구역에서 다시 한번 나눠지고 그 구역에서 좀 더 세심하게 이, 이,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조금 어드바이스 해주고 조금 전달하는 것이 보잘것없는 것 같이 느껴질 수 있지만 한 사람의 생명을 혹은 한 영혼을 더욱더 하나님의 모습 위에 든든히 세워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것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참다운 감람나무가 되어서, 예수님이 참다운 감람나무이긴 하지만 우리가 먼저 구역장님 그리고 구역 식구들이 참 감람나무가 되시는 예수님의 그 은혜에 온전히 젖어들고 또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숙지하셔서, 숙제가 아닙니다. 잘 감, 마음의 감동으로 이해하시고 받아들여셔서 그 말씀을 구역 식구들과 함께 한 번 더 나눌 때에 그 말씀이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시는 레마의 말씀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 문자로 기록된 이 로고스의 말씀뿐만 아니라 이 로고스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적용되고 실천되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접붙임을 받아서 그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진액을 우리가 공급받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정말 순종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어떤 생각, 우리의 의지, 이것보다도 하나님의 그 은혜들을 먼저 생각하면서 그것을 바라보고 그것을 나아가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절 이십사 절에 제가 읽었듯이요, 본성을 거슬러는, 우리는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의지대로 살아갈 때는 코만도가 되기 쉽습니다. 진짜 하나님의 뜻과 본질보다는 우리의 생각이 더 앞서서 우리 수박을 더 귀하게 여겨서 수박을 마음에 지닐 가능성이 농후합니다만, 그러나 우리의 의지를 온전히 하나님의 뜻 가운데 맡길 때에 우리의 의지, 본성이 거슬러져서 나태하려고 하는 나약해질 수밖에 없는 인간의 본성을 거슬러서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